일단은 사실 이제 달러 기반 또는 미국 국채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 미국이 아주 핵심적인 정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국채 문제를 미국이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새로운 수요를 이렇게 발굴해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이 달, 그 국채 기반, 달러 표시 국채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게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소위 가상자산 시장을 점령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
예. 근데 그러면 사실 우리는 가상자산에 대해서 사실 아직 입장이 명확하지도 않고 약간 이렇게 경원시하거나 적대시하거나 좀 그런 측면이 있잖아요. 네, 그거를 결국은 저는 있는 현실을 부정하기 어려울 거다. 우리가 외면한다고 없어지지 않거든요. 마치 조선 말에 그 쇄국 정책 비슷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.
음.
그러니까 우리도 이 시장을 빨리 진출해야 되고, 어, 좀 불안하지 않게, 어, 거래에 참여할 수 있게 시장도 좀 제대로 관리하고 감시하고, 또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도 우리가 만들어 놔야 어쨌든 우리 소외되지 않고 뭐 국부 유출도 좀 막, 막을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.
네.
아직 많이 방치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대책을 좀 세우긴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